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음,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편입문제 삼천 제 백팔십칠 번째 포스팅한 것을 에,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문제죠. 씨티. 어, 종합문제 이죠. 이 종합문제가 끝나면 제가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자꾸 시간이 걸리네요. 아직도 종합문제가 몇 개 개수가 되니까요. 천 개는 뭐 훨씬 넘어갈 것 같으네요. 자, 아무튼 이 대 문제네요. 풀어보죠. The man who has not. 영국식 영어에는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죠. have 동사를 그냥 뒤에다 not를 붙이기도 하죠. 어. Habit of reading. 독서의 습관이 없는 사람은 prison, 예, 감옥에 잡혀 있는 거죠. 어, prison가 어, 잡다 이 뜻이니까요. 그 안에 잡혀 있는 in his immediate medium, medium 매체죠. 직접이죠. in이가 직접 접하는 거죠. 미디어니까. 직접 접하는 세계죠. 직접 접하는 세계라는 그 감옥에 갇혀 있다 이런 거죠. In respect to 관하여 시간과 시공의 관점에서 his life falls into a set 일정한 루틴으로 떨어지게 된다. He is limiting은 안 되죠. 제한하다는데 뭘 목적어가 없잖아요. 어, 제한된다가 돼야 되겠죠. 능동과 수동이죠. limited가 돼야죠. 예, contact, 어, 그 접촉과 conversation. 근데 누구하고 접촉과 대화냐? A few people, 몇몇 친구. 친구가 그렇게 많지 않죠. 저도 뭐 친구 한 세네 사람, 많아야 다섯 명. 만날 수 있는 친구는 뭐 한, 그래도 연락하고 만날 수 있는 친구들이 몇 명 있죠. 저도 몇 명 있어요. 예, 경희대 신방과, 아, 교수님이신, 예, 친구가 있고, 어, 아무튼 뭐 몇 명 친구가 있죠. 어, 몇 명 있습니다. 이름 뭐 다 댈 수가 없고요. 그리고 몇몇 친구와 acquaintances, 아는 사람들. 그는 오로지 what happens, 그의 그가 접하는 미디어니까 직접 접하는 이웃들 속에만 에서만 일어나는 것들을 본다 이런 거죠. 어, 답은 뭐 limited가 돼야 되는 거 뻔하죠. 음. has not 미국식이면 does not have를 쓰겠죠. immediate 어휘 바로 이웃의 직접 접하는 미디어 매체가 있는 거예요. medium in인 거죠. In media <laughs> 방송 미디어하고 똑같아요. 어, 직접 접하는 방송이죠. 어. set은 정해진 틀에 박힌 루틴 일상이고 set routine은 판에 박힌 일과 뭐 이런 거고 fall into는 빠져버리다고 limiting 제한하는 이고 limited는 제한되는 이죠. With respect to, in respect of 다 concerning의 뜻이죠. 음. 아, in respect to도 사용해요. 그래서 뭐 별거 없어요. 넘어갑니다.
내려가면 이번엔 외대 문제네요. 외대 문제 별표 하나 줬습니다. 제가 어, 적합한 형태를 고르라는 거죠. 어, 각 빈칸에 적합한 각각의 단어를 어, 적합한 형태를 가장 적합한 형태를 골라라 이런 거죠. 자, 에, members of the football team, 풋볼 팀의 에, 선수들은 그 전주를 goofing around, 띵똥땡똥 농땡이 치는 거죠. 연습하는 대신에 농땡이 치는 거로 저번 주를 보냈다는 거예요. 여기 but 나와요. 따라서 여기는 아무튼 뭐 어, 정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어, 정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음, 그렇다 치고 they acquitted themselves, 게임에서 여러분이 quit이 나왔죠. quit, 예, quit. 여러분 quit을 제일 잘하는 건 그만두다죠. quit. 예, quit 그만두는 건데 라틴어에서는 이게 음, quitare라 그래요. Quitare, quitare, quitare. 그래서 이게 죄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set free가 되는 상태를 말해요. set free. 이거는 뭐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일에서 탁 벗어나는 거 있죠. 아주 일에서 해방되는 거죠. 아, 죄에서 벗어나는 것도 되는 거예요. quit. 일자리를 그만두는 것이나. 어? 아무튼 뭐 어, 여기서 여러분이 뭐 acquit은 Q 때문에 발음이 C로 바뀐 거예요. 이건 에이디죠. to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씨가 붙어 있으나 안 붙어 있으나 똑같아요. 그냥 quit, quit하고 거의 같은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돈을 내갖고 죄를 속죄를 하든 뭐 또는 해방시키든 어? 의무를 행하든 뭐 그런 뜻으로 쓰인 거예요. 어, 그만두다 그런 뜻은 아니고 게임에서 자신들을 지금 속죄했다가 되는 거죠. 앞에 빙빙 놀았으니까 속죄했고 그리고 쉽게 결국은 뭐 했다? 상대방을 패배시켰다 이런 얘기예요. 패배시켰다 일단. 그러면 이게 but 주어 나오고 정동사 나왔잖아요. 근데 and가 없어요. 그러니까 분사구문 계속용법이 돼야 되겠죠. 목적어 있죠? 현재 분사해야 돼요. 따라서 defeating밖에 없네요. 이게 답이에요. 그냥 이거밖에 없으니까. 별표 하나밖에 못 줘요. 그래서 제가 뭐 답이 여기 결정이 됐으니까. 그럼 앞쪽에는 아하 대과거 쓸 수 있죠. had spent. 어, 일주일 전이니까 더 앞선 거니까 had spent나 뭐 spent를 써야 되겠죠. 근데 뒤에 게 defeating밖에 안 되니까요. 요거는 have spent는 안 되죠. 현재 완료. 요거, 요것도 has spent도 안 되죠. 아무튼 has보다는 그래도 have가 좀 낫겠죠. 이거는 were spending. <laughs> 여기 원형을 써갖고 이거 원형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아유.
Has spent도 안 되고 뭐 defeated by는 적에 의해서 패배를 당했다잖아요. 어? 근데 뭐 spent spent니까 과거 못 쓰는 건 아니죠. 근데 음, 패배 당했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어? By까지 있으니까 그럴듯한데 적에 의해서 쉽게 패배 당했다 이런 건데. 근데 게임에서는 속죄를 한 거죠. 잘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 defeating밖에 답이 안 되는 거죠. 어. 자, 다음 문제로 내려갑니다. 어. 세종대학교 문제를 보죠. 어. Determined to be, determined that도 있고 determined to be도 있는 거죠. Being determined 똑같은 거죠. 예, 약속을 이행하기로 결심을 하고서 as agreed는 뭐 여기 as it was decreed가 되겠죠. agreed가 되겠죠. It, it was가 생략이 될 수 있죠. 양태는 이렇게 생략되는 게 많아요. 그리고 칸니도 없으니까 이 칸도 안 돼 있는 거니까 맞는 거죠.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노조의 지도자들은 떠났다야. 어, 떠났다. 에, 저네바, 어, 저니버, 저니버, 니로 발음이 되겠죠. 저니버, 강세가 있으니까 장음으로. 저니버, 저니버, 제 우리 흔히 말하는 제네바죠. 저니버, fly, 전, 제네바행 비행편을 타러. for ing로 목적용법을 표시 않죠. 명사를 수식할 때는 몰라도 목적용법은 to부정사를 써야죠. 따라서 to catch가 돼야 되겠죠. 어, to catch. 동사를 수식할 경우 목적 의미는 부정사를 사용하는 거예요. 명사를 꾸밀 때가 아니고. 음. 자, 그 다음 예, 또 내려가 보죠. 덕성여자대학교 문제네요. 어머니와 아버지가 집 밖에서 일을 할 때 the lives of all the family members, 부모 양부모가 다 일할 때는 가족 모든 구성원들의 삶이 바뀐다는 거죠. Quite a bit, 많이 이런 뜻이죠. Quite가 붙으면 적다가 있어도 많다는 뜻이죠. That 아버지는 must help out more at home, 집에서 더 많이 거들어야 한다. The old, 큰 애들은 may ask, 어, 요구할 수도 있다. Help the house, 집안일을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런 거죠. 그게 help with죠. 사람을 돕는 건 아니죠. 사람을 도울 때는 help 사람 그냥 쓰지만 일을 돕는 건 꼭 with를 써야 돼요. help with죠. 저번에 근데 뭐 help career도 있었죠. help help one's career, 이력을 돕다. 이건 두 개 다 써요. help one's career 이런 경우에서는 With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죠. 그렇지만 이거는 꼭 써야 돼요. C번이 답이에요. Help with를 넣어줘야 돼요. Take care of 어린 동생들을 어, 돌봐달라고 이런 거죠. 당연히 여기서 help with가 돼야죠. 그리고 이것은 아이들이 요청을 하는 건 아니고요. 아이들은 또 뭐 하는 거죠? 이거는 보통은 큰 애들은 요구한다가 아니고 요구한다면 누구에게 뭐뭐 하라고 요청하다 목적어가 나오겠죠. 요청을 받는다가 되겠죠. 보통 큰 애들이 요청을 받는 것이므로 수동태고 help with 일로 써야 돼요. 그래서 be asked, help with 이렇게 고쳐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어, 별건 없고요. 자, 또 넘어갑니다. 음. 예, 이번에는 뭐, 음, 아주대학교 좀 오래된 문제네요. Thanks to newly invented vaccine, 새로 발명된 백신의 덕분으로 the liver disease, 코로나 바이러스가 요즘 난리네. 이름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 다음에. 아무튼, 아무튼 있잖아요. disappear는 appear든 disappear든 자동사잖아요. 그러면 has en, be 피피니까 수동이니까 안 되잖아요. 수동태는 자동사 안 되죠. 이것도 had, had en, be pp 수동이잖아요. be 피피니까 이것도 안 돼요. 그럼 두 개 중에 어느 게 맞느냐. Now가 과거 시제에 쓰면서 now 그때의 뜻으로 쓰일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는 뭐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현재 어, 지금 어, 사라진 상태다. 현재 완료의 결과적 용법이죠. 여기서는 과거 시제와 적합지 않은 거죠. 어. 자, 뭐 별거 없어요. 또 다음 문제로 내려갑니다. 아, 마지막 문제네요. 어. 지금 연습 문제라서 대체로 문제가 쉬워요. The life of Masai, 마사이족의 삶은 tightly linked to the raising of the cattle. 예, 가축을 키우는데 연결돼 있다 그런 거죠. 음. The dress, 관계사는 안 나올 수 있죠. 그러나 흔적 자리는 있어야죠. 흔적 자리에 대명사를 놓으면 안 되죠. 따라서 B번이 답이네요. I like the dress you wore to class. 어제 수업에 예, 수업에 입고 온 그런 거죠. 수업에 입고 온 그옷 좋더라 그런 얘기죠. 어, it 대명사 쓰면 안 돼요. 목적격 관계사는 생략될 수 있으나 흔적 자리에 대명사 it을 남겨둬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It is easy. It는 가주어고 진주어 for anyone to learn how to cook a egg. 계란을 요리하는 법 이렇게 되는 것은 아는 것은 쉽다. 아, before you buy shoes. 신발 사기 전에 you should try on. Try them. 시도해 보는 거예요. Put on. Put on은 입어보는 거고 try on은 한번 슬쩍 입어보는 거죠. On 다음에 몸, 몸이 생략됐겠죠. To see if they fit. 맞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신어봐야 한다. 신발이니까 지금은 입다가 아니고 try on은 신다가 되는 거죠. 음흠.
뭐 put on도 쓸 수 있고 try on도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신발이니까 우리말로는 신어봐야 한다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뭐 별거 없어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